분명하게 갑무임 세계도 이해를 해야 돼요. 아, 이게 뭐지? 결론적으로는 조건부라는 거지, 모든 것이. 하나도 무엇도 단정할 수 있는 건 이 세상에 하나도 없어. 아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변화한다는 의미는 계속 원래 있던 진리들이 전혀 진리가 아닌 것처럼 거짓처럼 바뀌어. 근데 그게 그렇게 또 거짓말이냐? 좀 지났더니 진리가 되네? 환장하는 거지. 그럼 무슨 말이냐면 명리에서도 그냥 뭔가를 확정을 지으려고 하는 그런 행위들은 굉장히 부족한 거야. 예를 들어 용신은 이거 태어난 사주팔자 보자마자 용신은 화요 이런 짓거리가 얼마나 한심하다는 걸 이해를 해야 되는 거지. 그런 게 어딨어. 계속 바뀌는데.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그냥 그럴싸하게 하니까 환장하는 거지. 또 하나는 뭐지? 구조라고 그랬어요. 임갑으로 돼 있는지 갑임으로 돼 있는지. 그럼 만약에 갑, 임, 무는 애매하지. 방향이 굉장히 애매해져요. 갑, 임, 무라고 쳐봐. 갑, 임수는 갑을 향하고 갑은 무토를 향해서 자기를 심어야 되는데 다시 갑을, 임수를 거쳐서 가야 돼. 그치? 이런 방향은 굉장히 불편한 거야. 근데 아까 만약에 임갑무라고 그러면 그냥 간단해. 임수가 갑에게 생명수를 주니까 무토 위에서 성장을 잘해. 편하잖아, 이거는. 자기 의지를 빠르게 명확하게 드러낼 수 있잖아. 근데 아까 말한 대로 갑, 임, 무라고 그러면 이거 한 곳에 헷갈리면서 쓸데없는 시간을 낭비하는 거야, 이런 거는. 이해되죠, 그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아, 조건부구나. 두 번째, 그 조건도 구조에 따라서 의미가 전혀 다르게 바뀌는구나. 시간 방향에 따라서 팍팍 바뀔 수 있구나. 그걸 통해서 그 에너지의 움직임이 효율적인지 효율적이지 않은지를 판단해야 된다고. 맞잖아. 아까 방금 두 개 비교했던 거는 임갑, 무는 효율적이야. 갑, 임, 무는 비효율적이야. 그러면 시간 낭비를 하는 거지. 예를 들어 인생에 비유하면 쓸데없는 시간 낭비를 하는 거야. 맞죠? 그죠? 자, 갑무 조합은 근본적으로 갑이 무토를 조진다고 보면 편재지만 갑은 무토가 있어야 뭐 어쩐다고? 자기 존재를 드러낼 수 있어. 달리 표현하면 지구라는 터전이 없으면 생명체가 생겨날 수가 없다는 거야. 어떻게 생명체가 생겨나지? 지구가 없는데? 맞잖아, 그죠? 그럼 지구는, 무토는 생명체가 생길 수 있는 가장 필수적인 조건이라는 뜻이 돼버려. 근데 그냥 생겨나는 게 아니라 무계합, 어? 아까 보니까 무계합을 했네? 그럼 이건 뭐지? 생기를 퍼뜨리려는 신의 의지인 계수잖아요. 지구에서는 대기라고 그랬잖아요. 대기권이라고 그랬잖아요. 묘하게도 무계합을 하니까 갑, 수생목으로 갑이 생겨날 수 있는 요건이 마련되는 거야. 신기하지 않아요? 나는 저거 하면서도, 근데 저걸 틀렸나 맞았나를 확인하기 위해서 내가 물리학 책을 얼마나, 생물학, 물리학, 내가 이야기했잖아. 삼엽충이 눈탱이를, 눈을 떴다. 이거 책 하나 찾는데 내가 진짜 몇 년 걸렸다니까. 지구에서 눈 뜬 인간, 눈 뜬 동물이 뭔지 찾는데 몇 년 걸렸다니까. 말을 하니까 쉽지. 그러니까 이 두 개가 묘하게도 합을 만들어내네. 그럼 필수 조건은 뭐다? 무토가 뺑글뺑글뺑글 돌아가면서 주위에 계수가 있어야만 여기에 무토가 살아갈 수 있는 거야. 근데 이거는 분명하게 그러는데 실제로는 생각 관계로 보면 어떻게 되냐면 계갑무가 돼버려. 계갑무 삼자조합이 됐잖아. 그지? 자, 착각하지 말라고. 지금 우리가 설명하는 거는 지구 창조 과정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야. 그 계갑무 삼자조합은 사주팔자에서의 작용을 말하는 거라고. 전혀 틀린 얘기를 하는 거야. 또 저기는 왜 계갑무인데 살고 있다고 지금 <laughs> 생각하지 말고 전혀 다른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갑은 무토 표면에서 자기 존재를 드러냈는데 어떻게 되지? 목을 금으로 바꾸려면 반드시 자신을 보호해야만 돼. 보호할 땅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무토 표면에서는 다 죽을 거 아니라고. 태양으로 무슨 뭐 기타 등등 혹성이 뭐가 와서 죽일지 모르잖아요. 그죠? 이 밖에서 우리 살 수 있어요. 우리가 만약에 살 수 있다면 아파트 살 이유가 없잖아. 왜 악착같이 아파트 살려고 그러지?
그래서 자기를 보호받으려고 하는 거야, 결론적으로는. 물론 돈 벌려고 하는 사람도 있지. 대부분이 돈 벌려고 하는 거지만 근본적으로는 자기를 보호하는 거야, 자기를. 집이라는 게. 안 그래요? 그냥 저 들판에서 졸립다고 자면 누가 언제 머리 뜯어갈지 누가 알아? 어? 늑대가 머리 뜯고 있을지 어떻게 아냐고. 당연히 그 단세포들은 무토라는 표면에서 살 수 없었어. 고로 무토를 자꾸 뚫어 해가지고 기토를 만들어낸 거지. 드디어 자기 시종자를, 자기 존재를 보호할 수 있는 근거지를 마련한 거야. 맞죠, 그죠? 그게 뭐야, 이게? 이게 정재라는 거지. 그래서 정재가 얼마나 중요하냐고. 적어도 정재는 자기 존재를 보호할 수 있는 안정적인 터전을 말하는 거야. 편재에서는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편재를 뭐라고 그러지? 첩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건 괜찮다. 그거는 뜻이 괜찮네. 근데 어찌됐든 불안정하다는 뜻이 돼버리니까 반드시 이 기토를 통해서 안정을. 근데 그게 뭐냐면 갑 플러스 축 이런 조합도 있지, 그지? 갑축. 그러면 저기 축축한 땅에서 뿌리를 내릴 수가 있잖아요. 갑, 미는 아니잖아요. 그건 너무 말라가지고, 그지? 그러니까 분명하게 무토를 기토화시켰어. 무토라는 양을 기토라는 음으로 바꿔야만 활용 가능하다는 거지. 그럼 편재라는 거는 직접 쓸 수 없다는 게 돼버려. 반드시 가공해야 되는 거지. 1차 가공하지 않으면 못 쓴다는 뜻이 돼, 편재는. 이해되죠? 그러면 이제 기토가 토생금으로 경금을 만들어내요. 근데 여기서 착각하면 안 돼. 갑목이 만들어낸 결과물이 경금이죠. 그죠? 목생금이네? 이해돼요? 목생금이라는 게? 환장하는 거지. 분명히 목생금이잖아. 그 목생금을 어디 통해서 했지? 기토란 땅을 통해서 했어. 터전을 했어. 근데 또 반대로 봐봐. 경금은 목을 이용해서 결과를 만들 수 있는 거야. 안 그래? 그러니까 잘 다시 뭐 다 아는 얘기지만 해봅시다. 일간이 경금이야. 갑이 월에 있는 것과 갑이 시에 있는 것이 뭐가 좋다고?
당연히 오래 있어야 좋잖아요. 왜냐하면 경금이 결론적으로 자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은 갑이 있어야만 돼. 갑이 없으면 경금도 안 생긴다는 뜻이에요. 엄청 중요하잖아. 그럼 필수 조건이야. 갑이 시간이 흐르니까 경이 됐어. 반대로 경은 갑이 없으면 경이 안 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 경금은 원래 이미 갑을 갖고 있다고 그러면 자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터전을 갖고 있는 거야. 그 터전의 방식이 무토라는 땅이 있을 수 있고 갑이라는 생기가 있을 수 있고, 그죠? 병화라는 빛이 있을 수 있고, 그 터전, 편재라는 양생처라는 터전이라는 종류만 틀릴 뿐이지 그 작용은 똑같은 거예요. 그게 있어야만 자기가 자기 존재를 드러낼 수 있다고. 경금은 갑이 없으면 결론적으로 생겨나지 않는다는 뜻이야. 생겨날 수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목이 있어야만 금이 된다는 거야. 그럼 하도 낙서 같은 데 보면 어떤 식으로 생겼냐면 수, 화, 토, 목, 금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여기 뭐 이렇게 한 번씩 씩 보고 씩 뒤로 한 번씩 씩 보고 그냥 중요한 건 아니니까. 쟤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수화가 중앙에 토를 두고 목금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낸다는 뜻이에요. 근데 재밌는 거는 거기에 보면 선들이 수, 목, 고 사이를 토를 관통하는 게 있고 수, 목을 이렇게 비껴서 하는 게 있어. 무슨 얘기냐면 어떤 이걸 관통한 사람은 무슨 뭐냐면 수가 목으로 가려면 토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걸 표현한 거고, 어떤 사람은 이런 식으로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다라는 식으로 막 표현한 거고, 이런 개념들이야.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토가 중앙에 있다는 거지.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십궁도에서 무토가 먼저 나오는 이유 때문에 그래. 갑이 먼저 나올 수가 없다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지구가 존재하지 않으면 갑은 안 생긴다는 뜻이야. 이해돼요? 이거 아무것도 아닐 것 같은데 나중에 분명하게 저런 데 막힌다니까. 무슨 말이냐? 토라는 것이 중앙에 있어야만 되는데 이 토는 지구 이 지구가 있기 때문에 목생기가 생겨난다는 뜻이거든. 그럼 십궁도에서 아까 우리가 그 사람이 하쌤이 갑기합을 해갖고 임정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뭐가 틀렸는지 알 거 아니라고. 근본적으로 갑은 먼저 생겨날 수 없는 거야. 갑을 생겨나게 하는 임정이 있어야만 갑이 나오는 거지. 근데 갑이 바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고 임정이 무계를 조건이 완성될 때서야 갑이 나왔잖아. 그치? 그럼 저런 표를 보면서 하도 낙선이 제1태극돈이 이 십궁도 이치를 이해하면 저게 무슨 설명을 하고 틀렸는지 맞았는지 다 안다는 거지. 안 그래요? 그 세상 이치가 제가 지금 맞는 설명을 하고 있는지 틀리고 있는 설명, 틀린 설명을 하는지를 다 볼 수 있다는 거야. 그럼 뭐가 생긴 거지? 완벽하지는 않지만 어떤 기준이 생긴 거야. 기준이. 내가 지금 계속 설명하는 거는 세상을 바라보는 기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라고. <clears throat> 그걸 왜 그렇게 설명을 하느냐? 흔들리지 말라고. 숭구리당당 춤추며 살지 말라는 거지. 이제 기준이 확실하니까 어디 가도 안 흔들릴 거 아니라고. 행여 사이비 종교에 빠져가지고 들어가더라도 한 10억 낼 거 1억 주고 도망 나오고 그럴 거 아니라고. 그 돈만 아낄 수 있다면 9억은 내가 챙길 수 있잖아. 그죠? 또 아깝네. 10억, 그것도. 230과 10억, 너무 차이나, 그죠? 자, 이제 경은 어떤 식으로 이야기, 갑하고 경의 차이점은 뭐냐면, 우리, 거북이 껍데기 뭐라 하지? 갑골이라고 그러죠. 그 갑이라는 거는 이거 손톱 있잖아요. 손톱. 이 정도 단단한 거예요. 부드러운 게 아니야. 왜 이 정도 단단하냐면 속에 수기가 있어서 그래. 아직 속에 수기가 있기 때문에 갑은 약간 단단해요. 그래서 갑일간이 이 좌우로 이렇게 펼치질 못하는 거야. 그 속에 수기가 있어서 그렇다고. 반응이 느린 거지, 쉽게 말하면. 을은 수기가 없으니까 샥 응용을 빨리빨리 하거든. 근데 갑은 그 속에 수기를 아직 품어가지고 임수가 있는 거지. 쉽게 말하면 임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갑이 을화되려면 경금한테 좀 두들겨 맞아야 되는 거지. <laughs> 한 코씩 맞아야 돼. 몽둥이질을 좀. 그래야 갑이 을로 바뀐다고. 예, 경은 이미 <laughs> 무슨 얘기인지 이해를 하게. 그러니까 갑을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해야 되냐면, 오, 갑은 뭐 생기니까 막 똥꼬 발라라고 이런 게 아니라, 이 아직은 속에 임수를 담아서 이 손톱처럼 좀 딱딱한 모양이구나. 근데 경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딱딱한 모양이 아니에요. 그 딱딱한 거는 신금이야. 경금은 딱딱한 게 아니야. 이 갑의 손톱보다 좀 더 딱딱한 굳은 살? 발 뒤축의 굳은 살. <laughs> 뭐 이 정도? 갑보다 좀 더 단단해진 상태야. 이 관점이 굉장히 흥미로운 이유는 조금 있으면 병화가 나오면 알아. 이거 나는 그 십궁도에서 깨우친 이치가 되게 많아요. 진짜로 많아. 나는 삶의 지혜에서. 인생에서 정말 많은 걸 깨우쳤다니까? 안 믿을지 모르겠지만. 경금은 이제 그렇게 그 정도의 딱딱함이라고 이해를 하면 돼요. 그래서 경금이 갑목을 충하는 게 아니라 갑목을 잘 활용해서 뭘 만들어내지? 을을 만들어내죠. 그죠? 갑기를 을질로 바꿔요. 뭐 하려고 그러지? 을경합하려고 그러지. 그러면 이제 갑기의 땅을 딱 안정을 취하니까 기토가 경금을 만들어냄으로써 뭘 할 수 있는 여건이 생기냐면, 이제 씨종자를 후대에 남길 수 있는, 저장할 수 있는, 기토의 씨종자를 저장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된 거야. 그쵸? 그래서 갑목을 을화시켜서 을경합으로 씨종자를 만들 수 있는 첫 번째 단위인 꽃, 열매, 이런 모양을 낼 수 있는 상황까지 이런 거야. 그쵸? 그래서 목생화로 병화가 생겼어. 근데 이 부분이 내가 이 십궁도를 고민하는 중에 두 번째로 힘들었던 부분이 저거야. 첫 번째는 임계정이 어떻게 저렇게 될 수밖에 없지? 라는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왜 병화가 경금 앞 뒤에 있지? 앞에 있는 게 아니라? 왜냐면 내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이었냐면 경금은 뼈 같은 거였어. 뼈. 뼈는 병화가 있어야만 가능하다고. 변경으로, 변경조합으로, 사계도에서 변경조합으로 병화가 있어야만 경금이 딱딱해진다고 생각했거든. 신금으로. 그렇잖아. 열매가 딱딱한 씨종자로 바뀌려고 그러면 반드시 병화가 필요하대. 근데 왜 십궁도 1에서는 왜 병화가 경금 뒤에 있지? 그래서 아까 내가 설명한 거야. 갑이라는 단세포가 생겨났고 경금은 그 단세포가 조금 좀 더 딱딱해진 상태야. 그런데 눈이 아직 없는 상태야. 장님들이야 다. 그리고 주로 어디서 놀았냐면 물속에서 놀았어. 바닷속에서 놀았다고. 그러니까 바닷속에서 그 고래 춤 보면 그것들이 물살을, 고래들이 그 엄청 몇 톤의 고래가 물살을 헤치며 수영하는 거 보면 기절할 정도야. 우리 수영할 때 봐봐. 그거 가면서 진짜 이러는데 걔들 금방 가버려. 어떻게 가능하지? 몸에 기름 발라서 그럴까? 별 생각 다 하죠. 그죠? 쓸데없는 생각. 그때 당시에는 빛이 없었다는 거야. 이 빛이 있기 전까지는 눈을 안 떴다는 거라고. 근데 그 책에도 써놨지만 다윈이 저 이유를 몰랐던 거지. 캄브리아기 5억 4,300만 년 전에 3문밖에 없었는데 그 시기에 100만 년 사이에 38문으로 바뀌었다고. 그만큼 종의 종류가 갑자기 35문이 늘어난 거야. 그 왜 갑자기 그렇게 늘어났는지 다윈도 이해를 못했다는 거지. 그런데 희한하게도 그 시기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삼엽충이 눈을 단 거야. 눈탱이를 장착을 하니까 그 맹인일 때는 젠장 뭐 아무리 만져 이게 뭔지 몰랐을 거 아니라고. 알아? 모르잖아. 밤에 깜깜한데 어떻게 알아? 만진들 만들. 눈을 뜨고 보니까 우와, 게일이 저렇게 무섭게 생긴지 처음 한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자기를 보호해야 될 거 아니야. 그때부터 외형이 사정없이 늘어난다고. 딱딱하게 만들고 막 그 뿔도 달고 갑옷도 걸치고, 그 과정이 100만 년 사이에 변경에 의해서 빛을 받아들였다는 거지. 그게 변경이야. 이 새끼로 딱 빠져버린 거지. 변경을 다 갖고 있는 지지가 뭐예요?
사화죠, 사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뱀장사 그렇게, 응? 성경에도 뱀장사 엄청 나오잖아. 뱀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그게 새끼의 첫 출발점이거든. 병화와 경금이, 무토는 그럼 뭐지? 응? 신락원인가? 낙원인가? <laughs> 어찌됐든. 이해되죠? 그 전까지의 경금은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 상태의 경금이 아니란 뜻이에요. 부드러웠다는 거지. 근데 그걸 딱딱하게 된 이유는 병화 때문에 딱딱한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병경이 만나면 수기를 증발시킴으로써 그 물형을 딱딱하게 할 수 있다는 거야. 고로 경금이 완벽하게 딱딱해지면 신금이 되는 거지. 그러면 병경에서 뭘 없앤 거지? 수기를 없앤 거야. 수기를 없애면 어떻게 되지? 딱딱한 틀이 생기는 거지. 딱딱한 틀이 생긴다는 뜻은 조직, 단체, 직장, 한 무리가 뭉쳐 있는 거야. 그러면 인오술은 사업 장사야, 공직 조직이야? 당연히 직장인이잖아, 그지? 저거 내 이야기했잖아. 저거 그거 깨우치는데 25년, 30년 걸렸다니까? 왜 저 이치를 이해하니까, 아, 인오술 사회촉은 직장 생활에 맞겠구나. 저걸 깨우쳐서 알았다니까. 하, 진짜 험난한 과정이지. 저 하나, 정말 아무것도 아닌 그 하나를 가지고 25년을 걸쳐서 개고생하고 기껏 깨우친 게 저 지랄이야. 참, 불쌍한 거지. 그래서 잘 안 가르치려고 그러는 거야. 사람들이 안 가르쳐 주려고 그러는 거야. 왜냐면 자기 그렇게 고생해서 배운, 터득한 거거든. 그러니 날로 먹으려니 얼마나 열받아. 그러니까 안 가르치는 거야. 난 다 풀어버려야지. 어찌됐든 여기 변경 사이에는 어마어마한 비밀이 숨어 있어요. 왜 저게 저렇지? 결론적으로 3문에서 38문이 된 이유는 뭐다고? 빛, 눈이 생긴 거야. 눈을 뽑아버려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그 노자가 어디서 머물라고 하잖아. 임수에서 머물라고 하는 거야, 노자는. 야, 병화에서 머물면 경금이 신금처럼 딱딱해져서 너 빨리 되죠. 노자 이야기 다 저런 얘기야. 책 읽어봤는지 모르겠는데. 병화에 머물지 말라는 거야. 이게 몸이 딱딱해진다고. 정확하게 노자 책에도 나오잖아. 그치?
그 분명하게 딱딱해진다고 나와. 갑목이 딱딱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죽음에 이르는 거야. 그래서 병이 경을 계속 열을 가했더니 뭐가 나와? 신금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병신합을 해가지고 금생수 하니까 임수가 딱 나왔네. 그치? 그냥 죽는 거지 뭐. 저승길로 간 거야.